개울 둔덕의 포플러는 호젓하게도 매출이 컸다. 자갈돌은 그 밑에 옹기종기 모였다. 가생이로 잔디가 소보룩하다. 응칠이는 나가자빠져 마을을 건너다 보며 눈을 멀뚱멀뚱 굴리고 누웠다. 산이 뺑뺑 둘리어 숨이 콕 막힐 듯한 그 마을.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뛰어라 노다가세. 증기차는 가자고 웬고동 트는데. 정드님 품 안고 낙누 낙누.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뛰어라 노다가세. 내일 갈지 모레 갈지 내 모르는데. 옥식이 강낭이는 심어 뭐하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뛰어라. 그는 콧노래로 이렇게 흥얼거리다가 갑작스레 강릉이 그리웠다. 펄펄 뛰는 생선이 좋고 아침 햇살이 비끼어 힘차게 출렁거리는 그 물결이 좋고 이까지 둔 구석에서 쪼들리는데 대단히. 그래도 지 딴엔 무어 농사 좀 지었답시고 악을 복복 쓰며 잘도 떠들어댄다. 하지만 그런 중에도 어디인가 형언치 못할 쓸쓸함이 떠돌지 않는 것도 아니다. 삼십여 년 전 술을 빚어놓고 쇠를 울리고 흥에 질리어 어깨춤을 덩실거리고 이러던 가을과는 저 딴 쪽이다. 가을이 오면 기쁨에 넘쳐야 될 시골이 점점 살기만 뛰어옴은 웬일인고. 이렇게 보면 재작년 가을 어느 밤 산중에서 낫으로 사람을 찍어 죽인 강도가 문득 머리에 떠오른다. 장을 보고 오는 농군을 농군이 죽였다. 그것도 만이나 되었으면 모르되 빼앗은 것이 한껏 동전 네 닢에 수수 일곱 대. 게다가 흔적이 탄로날까 하여 낫으로 그 얼굴의 껍질을 벗기고 조깃대강이 이기듯 끔찍하게 남기고 조긴 망난이다. 흉악한 자식, 그 얄랑한 돈 사전에 나 같으면 가여워 덧돈을 주고라도 왔으리라. 이번 놈은 그따위 깍딱이나 아닐는지 할 때 찬 김과 아울러 치미는 소름에 머리끝이 다 쭈뼛하였다. 그간 아우의 농사를 대신 돌봐주기에 이럭저럭 날이 늦었다. 오늘 밤에는 이놈을 다리를 꺾어놓고 내일쯤은 봐서 설렁설렁 뜨는 것이 옳은 일이겠다.
이 산을 넘을까 저 산을 넘을까 주저거리며 속으로 점을 치다가 슬그머니 코를 골아 올린다. 밤이 내리니 만물은 고요히 잠이 든다. 검푸른 하늘에 산봉우리는 울퉁불퉁 물결을 치고 흐릿한 눈으로 별은 떴다. 그러다 구름대가 몰려닥치면 깜깜한 절벽이 된다. 또한 마을 한복판에는 거친 바람이 오락가락 쓸쓸히 둥글고 이따금 코를 찌르는 후련한 산산의 음새. 북쪽 산밑 미루나무에 쌓여 주막이 있는데 유달리 불이 반짝인다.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노랫소리는 나직나직 한산이 흘러온다. 아마 별을 뒷심대고 외상이리라. 응칠이는 잠자코 벌떡 일어나 바깥으로 나섰다. 그리고 다 나와서야 그 집 친구에게 눈치를 안 채이도록. 네, 잠깐 다녀옴세. 어딜 가나? 친구는 웬 영문을 몰라서 뻔히 쳐다보다 밤이 이렇게 늦었으니 나갈 생각 말고 어여 이리 들어와 자라 하였다. 기껏 둘이 앉아서 개코 지코 떠들다가 갑자기 일어서니까 꽤 이상한 모양이었다. 건너마을 가 담배 한 봉 사올라고. 담배 여기 있는데 또 사 뭐하나? 친구는 호주머니에서 굳이 연봉을 꺼내어 손을 들어 보이더니 이리 들어와 섬이나 좀 쳐주게. 아 참 깜빡. 하고 응칠이는 미안스러운 낯으로 뒤통수를 글쩍글쩍한다. 하기는 섬을 좀 쳐달라고 며칠째 당부하는 걸 노름에 몸이 팔려 그만 잊고 잊고 했던 것이다. 먹고 자고 이렇게 신세를 지면서 이건 썩 안 됐다 생각은 했지만 내 곧 다녀올 걸 뭐. 어정쩡하게 한마디 남기곤 그 집을 뒤에 남긴다. 그러나 이 친구는 그럼 곧 다녀오게 하고 때를 제치는 법은 없었다. 언제나 여일같이. 그럼 잘 다녀오게. 이렇게 그 신상만 편하기를 비는 것이다. 응칠이는 모든 사람이 저에게 그 어떤 경의를 갖고 대하는 것을 가끔 느끼고 어깨가 으쓱거린다. 백판 모르는 사람도 데리고 앉아서 몇 번 말만 좀 하면 대뜸 구부러진다. 그렇게 장한 것인지 그 일을 하다가 그 일이라야 도적질이지만 들어가 욕보던 이야기를 하면 그들은 눈을 커다랗게 뜨고 아이고 그걸 어떻게 당하셨수 하고 저기 놀라면서도 그래 그 돈은 어떻겠수? 또 그럴 생각이 납디까요? 참 우리 같은 농군에 대면 호강살이유 하고들 한편 썩 부러운 모양이었다.
저들도 그와 같이 진탕 먹고 살고는 싶으나 주변 없어 못하는 그 울분에서 그런 이야기만 들어도 다소 유안이 되는 것이다. 응칠이는 이걸 잘 알고 그 누구를 논에다 거꾸로 박아놓고 달아나다가 붙들려 경치던 이야기를 부지런히 하며 자네들은 안적 멀었네 멀었어 하고 흰소리를 치면 그들은 옳다는 뜻이겠지. 묵묵히 고개만 껐덕껐덕하며 속없이 술을 사주고 담배를 사주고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번 벼를 훔쳐간 놈은 응칠이를 마구 넘보는 모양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응칠이는 더욱 괘씸하였다. 그는 물풀의 몽둥이를 벗삼아 논두끼를 질러서 산으로 올라간다. 이슥한 금음 칠야. 길은 어둡고 흐릿한 언저리만 눈앞에 아물거린다. 그 논까지 칠마장은 느긋하리라. 이 마을을 벗어나는 어귀에 고개 하나를 넘는다. 또 하나를 넘는다. 그러면 그 다음 고개와 고개 사이에 수목이 울창한 산중턱을 비겨대고 몇 마지기의 논이 놓였다. 응호의 논은 그 중에 하나이었다. 길에서 썩 들어앉은 곳이라 잘 뵈도 않는다. 동리에 그런 소문이 안 났을 때에는 천행으로 본 놈이 없을 것이나 반드시 성파리의 성행임에는. 응칠이는 공동묘지의 첫 고개를 넘었다. 그리고 다음 고개의 마루턱을 올라섰을 때 다리가 주춤하였다. 저 왼편 높은 산고랑에서 불이 반짝하다 꺼진다. 짐승불로는 너무 흐리고 아하, 이놈들이 또 왔군. 그는 가던 길을 옆으로 세웠다. 더듬더듬 나뭇가지를 짚으며 큰 산으로 올라간다. 바위는 미끄러내리며 발등을 찢는다. 딸기 가시에 종아리는 따갑고 엉금엉금 기어서 바위를 끼고 감돈다. 산 거반 꼭대기에 바위와 바위가 어깨를 겹고 음쓱 들어간 굴이 있다. 풀들은 뻗치어 골문을 막는다. 그 속에 돌아앉아서 다섯 놈이 머리를 맞대고 수근거린다. 불빛이 셀까 염려다. 난뽀불을 야치 달아놓고 몸들을 바싹바싹 여미어 가리운다. 어서 후딱후딱 쳐. 갑갑해서 원. 이번엔 누가 빠지나? 이 사람이지 뭘 그래. 다시 섞어. 어서 이따위 수작이야. 하고 한 놈이 고를 내고 화투를 빼앗아 제 손으로 섞다가 깜짝 놀란다. 그리고 벌썩 대드는 응칠이를 벙벙이 쳐다보며 얼뚤한다.
그들은 응칠이가 오는 것을 완고척이 싫어하는 눈치였다. 이런 애송이 노름판인데 응칠이를 들였다가는 맥을 못 쓸 것이다. 속으로는 매우 꺼렸지만은 그렇다고 응칠이의 비위를 건드리는 것은 더욱 좋지 못하므로 아, 응칠인가? 어서 들어오게 하고 선웃음을 치는 놈에 난 올듯하기에 자네 기다렸지 하며 어수대는 놈, 하여튼 함께 떠보세. 이놈들은 손을 잡아 들썩이며 썩들 환영이었다. 응칠이는 그 속으로 들어서며 무서운 눈으로 좌중을 한번 훑어보았다. 그런데 재성이도 그 틈에 끼어있는 것이 아닌가. 사날 전만 해도 응칠이더러 먹을 양식이 없으니 돈 좀 취하라던 놈이 의심이 불썩 일었다. 도둑이란 흔히 이런 노름판에서 씨가 퍼진다. 그 옆으로 기호도 앉았다. 이놈은 며칠 전 제 계집을 팔았다. 그 돈으로 영동 가서 장사를 하겠다던 놈이 노름을 왔다. 객간 주제에 딸 듯 싶은가. 하나는 용구, 농사엔 힘 안 쓰고 노름에 몸이 달았다. 시키는 부역도 안 나온다고 동리에서 손돌을 맞을 놈이다. 그리고 남의 집 머슴 녀석, 뽐을 내고 멋없이 점잔을 피우는 중늙은이 상투쟁이. 이 물건은 어서 날아왔는지 보지도 못하던 놈이다. 채, 이것들이 뭘 한다고. 응칠이는 기호의 등을 꾹 찔러가지고 밖으로 나왔다. 외딴 곳으로 데리고 와서 자네 돈 좀 없겠나? 하고 돌아서다가 웬걸 돈이 어디. 눈치만 남고 얼음얼음하니 아내와 갈렸다지? 그 돈 다 뭐 했나? 아, 이 사람아, 빚 갚았지. 기호는 눈을 내리깔며 매우 거북한 모양이었다. 오른편 엄지로 한 코를 막고 흥 하고 내뽑더니 이번 빚에 졸리어 죽을 뻔했네 하고 묻지 않는 발뺑까지 얹어서 설대로 등허리를 글쭉글쭉한다. 그러나 응칠이는 속으로 이놈 하였다. 응칠이는 실눈을 뜨고 기호를 유심히 쏘아주었더니 꼭 사원 남았네 하고 선뜻 알리고 빚 갚고 멋하고 흐지부지 녹았어. 어색하게도 혼잣말로 우물쭈물 웃어버린다. 응칠이는 퉁명스러이 나 이원만 최게 하고 손을 내대다 그래도 잘 듣지 않음에 따서 둘이 노눌 테야 누가 떼먹나? 하고 소리가 한번 빽 아니 나올 수 없다. 이 말에야 기호도 비로소 안심한 듯 저고리섭을 쳐들고 흠쩍거리다 쭈삐쭈삐 꺼내놓는다. 따는 응칠이의 솜씨면 낙자는 없을 것이다. 서로 재간이 모자라 일른다면 우격이라도 도로 몰아갈 테니깐.
나도 한 캐 떠보세. 응칠이는 우제스레 굴로 기어든다. 그 콧등에는 자신 있는 그리고 흡족한 미소가 떠오른다. 사실이지 노름만큼 그를 행복하게 하는 건 다시 없었다. 슬프다가도 화투나 투전장을 손에 들면 공연스레 어깨가 으쓱거리고 아무리 일이 바빠도 노름판은 옆에 못 두고 지난다. 그는 이놈 저놈의 눈치를 슬쩍 한번 훑고 두 패로 너누지? 응칠이는 재성이와 용구를 데리고 한옆으로 비켜 앉았다. 그리고 신바람이 나서 화투를 섞다가 손을 딱 짚으며 튀전이래지. 이깐 화투는 하튼 뭘 할 텐가? 녹비킨가 켤텐가? 약단이나 그저 보지. 사방은 매섭게 조용하였다. 바위 위에서 혹 바람에 모래 구르는 소리뿐이다. 어쩌다 옛다 봐라 하고 화투짝이 쩔꺽 한다. 그리곤 다시 쥐죽은 듯 잠잠하다. 그들은 이욕에 몸이 달아서 이야기고 뭐고 할 여지가 없다. 행여 속지나 않는가 하여 눈들이 빨개서 서로 독을 올린다. 어떤 놈이 뜯는 놈이고 어떤 놈이 뜯기는 놈인지 영문 모른다. 응칠이가 한 장을 내던지고 명월 공산을 보기 좋게 떡 젖혀놓으니 이거 왜 숫자질이야? 용구는 코를 벌컥 내며 쳐다본다. 뭐가? 뭐라니, 아이 공산 자네 밑에서 빼내지 않았나? 봤으면 고만이지. 그렇게 노할 건 또 뭔가? 응칠이는 어설피 입맛을 쩍쩍 다시다. 그럼 이번엔 파토지? 하고 손의 화투를 땅에 내던지며 껄껄 웃어버린다. 이때 한옆에서 별안간 이 자식 죽인가? 악을 쓰는 것이니 모두들 놀라며 시선을 몬다. 머슴이 마주 앉은 상투의 뺨을 갈겼다. 말인즉 매조 다섯 끝을 엎어쳤다고. 하나 정말은 돈을 잃은 것이 분한 것이다. 이 돈이 무슨 돈이냐 하면 일 년 품을 판 피 묻은 사경이다. 이런 돈을 송두리 먹히다니. 이 자식 너는 야마식꾼이지? 돈 내라. 멱살을 움켜잡고 다시 두 번을 때린다. 허, 이놈이 왜 이러누 어른을 몰라보고. 상투는 책상 다리를 잡숫고 허리를 쓱 펴더니 점잖이 호령한다. 자식벌 되는 놈에게 뺨을 맞는 건 말이 좀 덜 된다. 약이 올라서 곧 이를 칠 듯이 엉덩이를 번쩍 들었으나 그러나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다. 악에 바짝 받친 놈을 건드렸다가는 결국 이쪽이 손해다. 더럽단 듯이 허허 웃고 버릇없는 놈 다 받고 하고 꾸짖은 것은 잘 됐으나 기어이 어이쿠 하고 그 자리에 푹 엎으러진다. 이마가 터져서 피가 흘렀다. 어느 틈엔가 돌멩이가 날아와 이마에 가죽을 터친 것이다. 응칠이는 싱글거리며 굴을 나섰다. 공연스레 쑥스럽게 일이나 벌어지면 성가신 노릇이다. 그리고 돈백이나 될 줄 알았더니 다 봐야 한 사십 원 될까 말까. 그걸 바라고 어느 놈이 앉았는가. 그가 딴 것은 봄밑을 알라 구 원하고 팔십 전이다. 기호에게 오 원을 내주고 자 반이 넘네. 자네 계집 잃고 돈 잃고 호강이겠네. 농담으로 비웃어 던지고는 숲속으로 설렁설렁 내려온다. 여보게 자네에게 청이 있네. 재성이 목이 말라서 바득바득 따라온다. 그 청이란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저에게 돈을 다 빼앗기곤 구문이겠지. 시치미를 딱 떼고 나 갈 길만 걷는다. 여보게 응칠이, 아, 내 말 좀 들어. 그제는 팔을 잡아낚으며 살려달라 한다. 돈을 좀 늘릴까 하고 벼 열 마를 팔아 해보았더니 다 잃었다고. 당장 먹을 게 없어 죽을 지경이니 노름 미천이나 하게 몇 푼 달라는 것이다. 그러나 벼를 털었으면 그저 먹을 것이지 어줍잖게 노름은. 그런 걸 왜 너보고 하랬어? 하고 돌아서며 소리를 빽 지르다가 가만히 보니 눈에 눈물이 글썽하다. 잠자코 돈 이 원을 꺼내주었다. 응칠이는 돌에 앉아서 팔짱을 끼고 덜덜 떨고 있다. 사방은 뺑 돌리어 나무에 둘러싸였다. 거무튀튀한 그 형상이 헐없이 무슨 도깨비 같다. 바람이 불 적마다 쏴 하고 쏴 하고 음측맞게 건들거린다. 어느 때에는 짹짹 하고 목을 따는지 비명도 울린다. 그는 가끔 뒤를 돌아보았다. 별일은 없을 줄 아나 혹 뭐가 덤벼들지도 모른다. 서낭당은 바로 등 뒤다. 족제비인지 뭔지 요동통에 돌이 무너지며 바스락바스락한다. 그 소리가 묘하게도 등줄기를 쭉 긁는다. 어두운 꿈속이다. 하늘에서 이슬은 내리어 옷깃을 축인다. 공포도 공포려니와 냉기로 하여 좀채로 견딜 수가 없었다. 산골은 산신까지도 줄였으렸다. 아들 낳아달라고 떡 갖다 바칠 리 없을 테니까. 이놈의 영감님 홧김에 덥석 달려들면 앞뒤를 다시 한번 휘 돌아본 다음 설대를 뽑는다. 그리고 오금팽이로 불을 가리고는 한 대 뻑뻑 피워 물었다.
논은 여남은 칸 떨어져 그 아래 누웠다. 일심 정기를 다하여 나무 틈으로 뚫어보고 앉았다. 그러나 땅에 대를 털려니까 풀숲이 이상스러이 흔들린다. 뱀, 뱀이 아닌가. 구시월 뱀이라니 물리면 고만이다. 자리를 옮겨 앉으며 손으로 입을 막고 하품을 터친다. 아마 두어 시간은 더 넘었으리라. 이놈이 필연코 올 텐데 안 오니 또 무슨 조할까. 이 짓이란 소문이 나기 전에 한 번 더 와보는 것이 원칙이다. 잠을 못 자서 눈이 뻑뻑한 것이 재물에 슬금슬금 감긴다. 이를 악물고 눈을 뒷쓰면 이번에는 허리가 노글거린다. 속은 쓰리고 골치는 때리고 불꽃 같은 노기가 불끈 일어서 몸을 옥죄인다. 이놈의 다리를 못 꺾어놔도 애비 없는 후레자식이겠다. 닭들이 새 회를 운다. 멀리 산을 넘어오는 그 음향이 퍽은 서글프다. 큰 비를 몰아드는지 검은 구름이 잔뜩 낀다. 하긴 지금도 빗방울이 뚝뚝 떨어진다. 그때 논둑에서 희끄무레한 헛개비 같은 것이 얼씬거린다. 정신을 바짝 차렸다. 영락없이 성팔이, 재성이 그들 중에 한 놈이리라. 이 고생을 시키는 그놈. 이가 북북 깔리고 어깨가 다 씩씩거린다. 몽둥이를 잔뜩 우려잡았다. 그리고 벌떡 일어나서 나무줄기를 끼고 조심조심 돌아내린다. 하나 도랑쯤 내려오다가 그는 멈실하여 몸을 뒤로 물렸다. 늑대 두 놈이 짝을 짓고 이편산에서 저편산으로 설렁설렁 건너가는 길이었다. 빌어먹을 늑대. 이것까지 말썽이람. 이마에 식은땀을 씻으며 도로 제자리로 돌아온다. 어쩌면 이번 이놈도 재작년 강도 짝이나 안 될는지. 급시로 불길한 예감이 뒤통수를 탁 치고 지나간다. 그는 옷깃을 여미어 한 대를 더 붙였다. 돌연히 풍세는 심하여진다. 산골짜기로 몰아드는 억센 놈이 가끔 발광이다. 다시금 더르르 몸을 떨었다. 가을은 왜 이 지경인지. 여기에서 밤새울 생각을 하니 기가 찼다. 얼마나 되었는지 몸을 좀 녹이고자 일어나서 서성서성 할 때이었다. 논으로 다가오는 희미한 그림자를 분명히 두 눈으로 보았다. 그리고 보니 피로고 한고이고 다 딴소리다. 고개를 내대고 딱 버티고 서서 눈에 쌍심지를 올린다. 흰 그림자는 어느 틈엔가 어둠 속에 사라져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다시 나올 줄을 모른다.
바람소리만 웽웽 칠 뿐이다. 다시 암흑속이 된다. 확실히 벼를 훔치러 논 속으로 들어갔을 것이다. 역갱이 같은 놈이 궂은 날새를 기회삼아 맘껏 하겠지. 의리 없는 썩을 자식. 격장에서 같이 굶는 터에 오냐 대거리만 있거라. 이를 한번 부드득 갈아붙이고 차츰차츰 논개로 내려온다. 응칠이는 논개로 바특이 내려서서 소나무에 몸을 착 붙였다. 섣불리 서둘다간 남의 횡액을 입을지도 모른다. 다 훔쳐가지고 나올 때만 기다린다. 몸뚱이는 잔뜩 힘을 올린다. 한 식경쯤 지났을까 도적은 다시 나타난다. 논둑에 머리만 내놓고 사면을 두리번거리더니 그제야 기어나온다. 얼굴에는 눈만 내놓고 수건인지 뭔지 헝겊이 가리었다. 보찜을 등에 짊어매고는 허리를 굽으시 뺑손을 놓는다. 그러자 응칠이가 날쌔게 달려들며 이 자식 남의 벼를 훔쳐가니? 하고 대포처럼 고함을 지르니 논둑으로 그대로 대굴대굴 굴러서 떨어진다. 얼결에 호되게 놀란 모양이다. 응칠이는 덤벼들어 우선 허리깨를 내려조겼다. 어이쿠쿠 쿠 하고 처참한 비명이다. 이 소리에 귀가 번쩍 뜨여서 그 고개를 들고 팔부터 벗겨보았다. 그러나 너무나 어이가 없었음인지 시선을 치거드며 그 자리에 우두망찰한다. 그것은 무서운 침묵이었다. 살뚱맞은 바람만 공중에서 북새를 논다. 한참을 신음하다 도적은 일어나더니 성님까지 이렇게 못살게 굴기유? 제법 눈을 부라리며 몸을 획 돌린다. 그리고 느끼며 울음이 복받친다. 보찜도 내버린 채 내 것 내가 먹는데 누가 뭐래? 하고 대퉁스러이 내뱉고는 비틀비틀 논 저쪽으로 없어진다. 형은 너무 꿈속 같아서 멍하니 섰을 뿐이다. 그러다 얼마 지나서 한 손으로 그 보찜을 들어본다. 가뿐하니 끽 말가웃이나 될는지. 이까짓 걸 요렇게까지 해가려는 그 심정은 실로 알 수 없다. 벼를 논에다 도로 털어버렸다. 그리고 아내의 치마이겠지. 검은 보자기를 척척 해서 들었다. 내 걸 내가 먹는다.
그야 이를 말이랴. 하나 내 걸 내가 훔쳐야 할 그 운명도 얄궂거니와 형을 배반하고 이 짓을 벌인 아우도 아우렸다. 에이, 고얀 놈. 할제 볼을 적시는 것은 눈물이다. 그는 주먹으로 눈물을 쓱 비비고 머리에 번쩍 떠오르는 것이 있으니 두레두레한 황소의 눈깔. 시오리를 남쪽 산으로 들어가면 어느 집 바깥들에 밤마다 늘 매어 있는 투실투실한 그 황소. 아무렇게 따지든 칠십 원은 갈 데 없으리라. 그는 불이 나게 아우의 뒤를 밟았다. 공동묘지까지 거반 왔을 때에야 가까스로 만났다. 아우의 등을 탁 치며 예, 좋은 수 있다. 내 원대로 돈을 해줄게. 나하고 잠깐 다녀오자. 씩씩한 어조로 기쁘도록 달랬다. 그러나 아우는 입 하나 열려 하지 않고 그대로 실축하였다. 뿐만 아니라 어깨 위에 올려놓은 형의 손을 부질없단 듯이 몸으로 털어버린다. 그리고 삑 달아난다. 이걸 보니 하 엄청나고 기가 콱 막히었다. 이놈아! 하고 악에 바치어 명색이 성이라며? 대뜸 몽둥이는 들어가 그 볼기짝을 후려 갈겼다. 아우는 모로 몸을 꺾더니 시나브로 찌그러진다. 뒤미처 앞 정강이를 때리고 등을 팼다. 일어나지 못할 만치 매는 내리었다. 체면을 불구하고 땅에 엎드려 엉엉 울도록 매는 내리었다. 홧김에 하긴 했으되 그 꼴을 보니 또한 마음이 편할 수 없다. 침을 퇴 뱉어던지곤 팔자 드신 놈이 그저 그렇지 별 수 있나. 쓰러진 아우를 일으키어 등에 업고 일어섰다. 언제나 철이 날는지 딱한 일이었다. 속 썩는 한숨을 후 하고 내뿜는다. 그리고 어청어청 고개를 묵묵히 내려온다.